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리에서 구매한 요거 뭐라고 해야 되나? 마운트, 카메라 마운트인데 제가 구매한 건 이제 헬멧, 자전거 헬멧에 달 수 있는 거예요. 자, 자전거 헬멧 위에 뭐 요, 요런 틈에다가 줄을 끼워서 고정하고 그 위에 이제 카메라 마운트 고정해서 거기에 뭐 이렇게 돌돌돌 돌려가지고 뭐 고정하는 뭐 그런 식입니다. 하, 구매를 한지 좀 오래됐는데 배송이 좀 많이 늦게 왔어요. 요즘 알리, 테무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중국에서 우리나라 들어오는데 세관 통과하고 뭐하고 하면서 상당히 오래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래 걸렸고, 음, 모양이 이렇게 생겼는데, 아, 이렇게 끈 끼우는 거구나. 그래요. 그러면 한번 달아볼까요? 자, 그러면 달아볼까요? 요거를 옆에 이런 끈 끼어 있는 거 이제 벨트 방식 그런 거 이렇게 벌려서 빼면 되고, 안 뺀 쪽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를 이제 끈을 넣어서 고리를 끼우라 이거죠. 양쪽 다 빼서 자리를 일단 당장 쓸 건 아니니까 일단 모양만 좀 보자고요. 끈을 자, 넣어서 반대쪽으로 빼야 되는데 일단은 넣고 당겨서 어디로 고정하면 위치가 대략 맞을까? 어? 한쪽 빼고 또 한쪽 또 빼고, 아, 여기구나. 이런 식으로 빼서 아래로 줄을 끼우고 꽉 당겨서 여기를 조이면 된다 이거죠. 일단은 처음 끼워보는 거니까 간단하게 끼워보고 이따가 조이고 할게요. 이게 얼마나 견고하게 조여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막 확 막 신뢰가 가진 않아요. 음, 그래요. 이 상태에서 이런 걸로, 아, 반대인가? 이쪽이 맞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끼워야 되나? 방향은 상관없어 보이는데. 네, 저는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홈에 끼우고, 보자 보자. 나사를 됐다. 이렇게 돌려서 고정하고 이 위에 이제 카메라를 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구성품이 여기까지 있어요. 배송이 제대로 왔는지, 어, 사이트를 좀 열어봐야겠네요. 자, 제가 구매한 알리, 예, 구매 페이지 열어보니까 구성품은 잘 온 것 같고요. 여기에 뭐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런 거 스마트폰 홀더를 달아서 뭐 쓰면 된다. 이런 개인적으로 뭐, 뭐 그런 생각이었어요, 처음에는. 근데 이걸 머리 위에 달고 다니기가 아, 너무 크지 않나요? 이러면 한 번쯤은 언제 한번 쓸 것 같긴 한데 그게 언제냐? 아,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음, 그래요. 안쪽에는, 예, 뭐 머리에 쓸 때 크게 걸리적거리진 않겠네요. 안쪽에 줄이 잘 끼워져 있고, 음, 많이 덜렁거릴 것 같은데 이렇게 흔들리면 안 되지 않나? 그러니까 이 고정 방식이 별로 안 좋은 게 이거를 되게 꽉 조여야 되는데 꽉 조이려고 하면 요 끈 부분이 조금 걸쳐가지고 아, 그렇게 꽉 조일 수 있나 모르겠네요. 확실히 어떻게든 흔들리게 되어 있어요, 이게. 음, 그래요. 그래요. 아무래도 크기나 이제 모양새 때문에 이런 스마트폰 홀더에 스마트폰을 끼워서 쓰는 것보다는 여기에는 이제 고프로 같은 그런 거, 크기 한 요 정도? 한 주먹만 한 거 이렇게 달려서 있으면 그게 좀 더 낫겠죠? 이제 흔들림도 잘 잡아주고요. 뭐 그렇게 쓰라고 나온 거긴 한데 뭐 <laughs> 그건 뭐 개인 취향이죠. 뭐 머리 위에 큼지막한 거 달고 다니는 게 불편하지 않다면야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스마트폰을 단다고 하면 이렇게 열어서 해서 눌러놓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전면 향해서 놓고 찍으면 되겠죠? 음, 그래요. 예시로 그냥 대충 자리를 잡아본 거긴 한데, 아, 이거 덜렁덜렁 거리니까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네요. 이 헬멧에 이제 카메라를 달아서 이제 운동 기록 같은 것도 하고 블랙박스 역할도 할 수 있겠고, 음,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막상 실물을 달아놓은 크기를 보니까 조금 이제 거부감이 살짝 들기도 하네요. 이렇게 달아서 쓸까 싶은 거죠. 예. 어, 이렇게까지 쓸까? 음, 어, 굳이 따지자면, 어, 굳이 따지자면 이게 제일 쓸만하긴 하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끈으로 예를 들어 뭐 가슴에 조끼처럼 입는 그런 건 되게 거추장스러워요. 여름에는 여름대로 땀 뻘뻘 나서 더워 죽겠는데 그걸 입는다? 불편하죠. 그리고 겨울에는 이제 두꺼운 패딩이나 이런 걸로 이제 뭐 바람막이나 입어야 되는데 역시 불편하고요. 음, 머리 위에 얹어 놓는 게 이제 양손도 편하고 가장 좋은데, 음, 그래요. 뭐 이건 좀 더 생각을 해보죠. 사람에 따라 누구는 요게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을 거고 누군 아닌 사람도 있을 거고 뭐 그러겠죠. 요 끈 부분이랑 좀, 아, 좀 더 튼튼하거나, 아, 괜찮았으면 어떨까 싶은데, 아, 요 결착 방식이 좀 아쉽긴 하네요. 요 잠그는 이 부분이 힘 받아서 탁 당겨지면 바로 풀려서 이게 와장창 하고 떨어질 거고 <laughs> 그러면 이제 스마트폰이 박살이 날 테니까, 아, 아무래도, 어, 제가 꼭 이걸 할 건 아니고 이걸 쓸 건 아니니까 싼 걸로 한번 사서, 어, 대충 견적을 보자 싶어서 싼 걸 샀더니 또 막상, 아, 이게 과연 안전할까라는 생각이 또 들긴 하네요. 가격은 알리에서 일 점 구육 달러, 일 점 구육 달러에 무료 배송으로 구매했고요. 이 달러 정도니까 뭐 환율 요즘 비싸니까 한 뭐 삼천 원 남짓 하겠죠? 예, 이천칠백 원 정도 하고요. 아, 어, 흔들리면 이게 이렇게 넘어가네? 덜 잠겼나? 꽉 잠궈놓고, 어, 덜컹덜컹 하면서 계속 내려갈 것 같은데 이렇게. 아, 그래요. 지금 제가 힘을 정말 많이 줘서 꽉 잠궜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덜렁거리면서 이게 고개가 넘어가요. 그러면 이제 자전거 타면서 덜컹거리는 그런 구간이 있거든요. 그런데 지나면 계속 고개가 이렇게 넘어갈 텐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정면을 향해서 꼿꼿하게 이제 세우고 있어야 되는데 손이 아플 정도로 잠궈도 미니까 조금씩 넘어가네요. 이거는 이제 한창 날 좋을 때 한번 나가서 시험을 해봐야겠습니다. 잘 찍히는지 한번 보고요. 이제 무거운 스마트폰, 그러니까 제가 지금 쓰는 게 에스 이십사 울트라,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라서 거의 뭐 이백 그램, 아, 이백이십 그램인가 하는데, 어, 케이스까지 한 그 정도 하니까 그 무게를 잘 버틸지 가볍게 나가서 한번 시험해보고 장거리를 타보든가 뭐 그렇게 하죠 뭐. 진짜 제가 돈이 많으면 그 뭐 고프로 같은 거, 뭐 오즈모? 오즈모, 오즈모 맞나? 뭐, 뭐 그런 거 제품 이제 자전거에 달거나 이제 헬멧에 달거나 하면 좋은데, 딱히 뭐 <laughs> 그렇게까지 투자할 생각은 없어서, 또 그게 또 그런 거 영상 찍어봐야 또 그냥 한번 해볼까지 그걸 뭐 찍어서 계속 뭐 어디 올릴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음, 음, 그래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어, 여러분은 뭐 자전거나 뭐 오토바이 타시면서 뭐 이런 촬영, 어, 기록 이런 거 할 때 뭐 어떤 거 쓰시는지, 뭐 좋은 제품이 있는지, 뭐 괜찮은 거 있으면 추천 바랍니다. 저는 뭐 싸게 한다고 이런 거 이 달러 하는 거 <laughs> 이런 거 사봤는데, 어, 좋은 건 좀 비싸겠죠? 예, 그래요. 자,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